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지금 영업비밀이 공개된다면서 탄핵 변호사비 공개를 거부한 국회라는 제목으로 지금 기사가 올라왔는데요. 국회가 지금 탄핵 변호사비를 많이 썼죠. 지금 이진숙 사건만 해도 1인당 2천만 원씩 퍼줘가지고 1억 2천만 원을 썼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거 말고도 지금까지 쓴 돈만 해도 변호사비로 말이죠. 4억 8천만 원을 썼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민주당에서 선임한 변호사들을 보면은 LKB를 비롯해서 거의 다가 민변이라든가 또 그 출신들, 우리법 연구소 출신들 이런 변호사를 대거 썼죠. 그러니까 이번에 말이죠. 탄핵 하나의 장마당이 열리면서 좌파 변호사들은 떼돈 벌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뭐 떼돈이라고까지는 말할 수 없어도 왜 그런 사람들만 쓰느냐. 그리고 그것이 세금으로 들어가는 돈인데 그래도 되는 거냐. 더군다나 구전구패 탄핵을 9개 했고 그 9개마다 다 변호사가 들어갔죠. 그런데 구전구패 그러면서 돈은 세금을 썼죠. 그렇다면 민주당에서 물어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국회에서 얼마를 썼는지 그리고 어디에 어떻게 줬는지를 공개해달라고 이번에 요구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영업 비밀이 침해된다면서 하나도 밝히지 못하겠다고 답변을 한 겁니다. 국회가 말이죠. 탄핵소추를 대리하는 변호인에게 지급한 개별 수임료를 공개하라는 요구에 대해서 오늘 영업상 비밀이 공개된다며 거부했습니다. 정부 부처의 경우 판례에 따라서 변호사 수임료와 계약서를 공개하고 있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정부는 말이죠. 정부도 소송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계약서 그리고 수임 내역, 소송을 누구한테 어떻게 맡겼는지 이런 것들을 공개를 하거든요. 선임 내역 같은 거 말이죠. 그런데 국회는 그거를 거부를 했습니다. 국회 사무처는 말이죠. 국회가 탄핵소추에 쓴 법률 비용 지출 결의서를 공개하라는 구자근 국민의힘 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지출 결의서를 공개하면 수임료와 법무법인 영업상 비밀이 공개된다면서 해당 법인의 이익을 현저히 해할 우려가 있어 제출하기 어렵다고 답했습니다. 국회 사무처는 말이죠. 22대 국회에서 탄핵소추에 쓴 법률 비용이 벌써 4억 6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것만 공개하고 구체적인 수임료를 공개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총액만 공개하고 어디에 어떤 계약에 어느 법인에 어떤 변호사에게 돈을 얼마를 지불했는지를 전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자 구자근 국민의힘 의원이 말이죠. 공개 질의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지출 결의서를 공개하면 수임료와 법무법인 영업상 비밀이 공개된다는 이유로 그리고 해당 법인의 이익을 현저히 해할 우려가 있다는 이유로 제출할 수 없다고 답한 겁니다. 이건 말이 안 되죠. 22대 국회에서 야당 주도의 탄핵 추진은 일상화가 됐습니다. 이날 기준으로 더불어민주당은 벌써 30건의 탄핵소추안을 발의를 했고 이 중 13건이 본회의를 통과했거든요. 탄핵소추 증가는 필연적으로 법률 비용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회는 탄핵심판 대응을 위해 헌법재판소법에 따라서 소추 의원을 대리할 변호인을 선임하고 그러려면 당연히 수임료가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헌법재판소에서의 재판은 변호사 강제주의거든요. 변호사가 있어야만 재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변호사를 소위 선임을 해야 되는데 거기는 돈이 들어갑니다. 돈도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것이 국회가 세금 쓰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디 얼마를 썼는지를 하나도 공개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국회는 말이죠, 국민 세금으로 수임료를 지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체적 내역을 공개하기를 꺼리고 있습니다. 국회가 절대 다수 의석을 가진 민주당이 사실상 말이죠, 야권 성향의 변호사를 고용하는 까닭에 국민의힘은 야당의 줄탄핵 발의를 세금 나눠먹기라고 지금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말이죠, 이런 식으로 세금을 나눠먹는 게 아니냐. 다시 말해서 야당 성향의 변호사들에게 일감을 몰아주고 쉽게 돈 벌게 해주는 게 아니냐. 더군다나 이 탄핵 이거는 뭐 구전구패에서 보듯이 할 것도 없습니다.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말이죠, 탄핵소추서 하나 써주고 말이죠. 그리고 헌법재판소 한두 번 나가고 그리고서 돈 그냥 몇백 내지는 몇천을 챙기는 겁니다. 야, 야당 성향의 변호사들은 좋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말이죠, 친야 성향 변호인단에게 탄핵 심판 일감을 몰아주고 있는 겁니다. 실제 문재인 정부에서 법률구조공단 이사장을 지낸 장주영 변호사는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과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탄핵 심판에서, 그리고 민변회장 출신의 황희석 변호사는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심판에서 각각 국회 측을 대리했는데요. 아시다시피 말이죠, 한덕수 딱 한 번 나갔습니다. 90분 하고 끝났습니다. 뭐 이진숙, 이상민 다 마찬가지예요. 쉽게 쉽게 돈 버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김상훈 국민의힘 정책의장은 전날 법적 요건도 갖추지 못한 이 탄핵이 나쁜 정치적 목적에 따라 반복되고 있고 국민 혈세도 투입되고 있다면서 탄핵이 기각 또는 각하될 경우 탄핵안을 발의한 의원 혹은 소속 정당이 비용을 부담하는 내용의 국회법 개정안을 발의하겠다. 앞으로 말이죠, 탄핵을 이렇게 남발했다가 탄핵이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되거나 각하되면 그 돈을 니들이 물어대라. 그런 법을 만들겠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실제 민주당이 강행한 13건의 탄핵 심판 중에서 9건에 대해서 결과가 모두 나왔는데 모두 기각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저 민주당이 구전구패한 거고 국회가 구전구패한 거다. 헌정사의 길이 남을 기록적 패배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변호사들은 말이죠, 돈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전부 다 국민의 세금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말이죠, 세금 나눠먹기라는 말이 전혀 틀린 말이 아닙니다. 국민의힘은 국회가 수임료를 공개하지 않는 이거에 대해서 말이죠, 정부 부처와의 형평성 측면에서도 문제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서울행정법원 행정 5부는 말이죠, 지난해 4월 법무부를 상대로 헌법재판소 권한쟁의 심판 사건의 변호인 수임료와 계약서를 공개하라는 정보 공개 청구 소송에서 정부 예산으로 지급된 수임료는 국민의 알 권리, 권리 보장과 예산 집행 투명성 확보라는 공익을 달성하기 위해 구체적인 액수가 공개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자, 구자근 의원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역시 소송을 걸어야 되겠죠.
자, 구자근 의원은 말이죠. 국회가 탄핵소추에 떳떳하다면 어떤 변호사들에게 얼마의 수임료를 냈고 어떤 사유로 선임했는지 공개해야 된다고 촉구했습니다. 자, 이렇게 국회가 말이죠. 이 수임 내역을 공개하기를 꺼린다면, 그렇다면 끝까지 거부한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 역시 소송을 걸어야죠. 소송을 걸어서 법원의 판결을 받아서 국회로 하여금 말이죠. 이 소송 내역을 그리고 수임 내역을 공개하도록 해야죠. 그리고 국회가 또 안 하면, 그러면 니들은 안 하면서 말이야, 무슨 최상목에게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라? 개소리 하지 말아라. 니들도 안 하는데 누구한테 뭘 하라고 그러냐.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대통령실도 말이죠. 헌법도 이 지금 법률에 따라서 대통령실의 경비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도 말이죠. 그 문재인 때 말이죠. 특활비 공개 다 하라 그랬는데 문재인이 끝까지 개긴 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공개해야 됩니다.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말이죠. 세금을 어디에 얼마를 쓰는지는 대통령실도 그렇고 국회도 그렇고 다 공개하라는 것이 법원의 판단입니다. 그럼 국회라고 해서 예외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더구나 이거는 말이죠. 상당히 의심 가는 돈을 쓰고 있는 겁니다. 도대체가 적정한 돈을 썼는지, 다시 말하면 야권 성향의 변호사들, 민변 출신의 변호사들, 우리법 연구회 출신의 변호사들, 이들을 선임하고 나서 돈을 더 많이 퍼주는 것은 아닌지, 그 다음에 그들이 말이죠. 적정한 변호사비를 받아간 것인지 등등을 우리 국민이 감시해야 됩니다. 더군다나 공개 입찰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자기가 아는 변호사들한테 맡겨가지고서 그들한테 일감을 몰아주고, 이건 아니죠. 더군다나 말이죠. 이 탄핵이 전부 다 인용도 안 되고 기각되고 각하되는데, 그렇다면 말이죠. 민주당이 그 돈을 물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은 그 국회의원이 돈을 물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구자근 의원의 이번 지출 내역서 공개 청구, 당연히 국회가 여기에 응해야 됩니다. 끝까지 응하지 않으면 여기에 대해서 소송을 걸어서 말이죠. 판결을 받아서 국회로 하여금 이걸 공개하도록 압박해야 됩니다. 또 좋은 방법은 말이죠. 시민단체입니다. 우리 국민이 말이죠. 계속해서 국회에게 그걸 공개하라고 압박을 하면 됩니다. 계속 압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공개하지 않고 이번에 말이죠. 변호사들한테 돈 퍼준 그런 국회의원들은 다음 선거에서 말이죠. 낙선운동을 펼쳐야 됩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서 저들로 하여금 두려움을 갖게 해야 됩니다. 자, 돈을 막 퍼준 이 국회의원, 민주당 당연히 책임져야 됩니다. 그리고 지출내역서 공개해야 됩니다. 강신업TV입니다.